당신을 빛내는 아름답고 유용한 가방들, 금방 다녀가서 더욱 설레이는 봄에 들기 좋은 아이템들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딱 생긴 것만 봐도 매일 들 것 같은 데일리백이죠. 가로로 긴 사다리꼴 모양의 입구 부분이 널찍하게 오픈되므로 물건을 넣고 빼기 쉬운 가방입니다. 매끈하면서 은은한 광택이 돋보이는 가죽은 스크래치에 강해 보이더라고요. 가방 아래 메탈 핏이 달려있어 어디에나 내려놓기 좋고 오염 걱정도 덜하답니다. 가방의 포인트이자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는 몽드몽드의 시그니처 시계 장식은 클래식한 감성이 느껴지고 언제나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비교적 짧은 길이의 스트랩으로 토트백으로 연출이 가능한데요. 가방의 무게가 가벼워서 추가 스트랩 없이도 편안하게 착용 가능했습니다. 이 제품은 적당한 크기의 미디움 사이즈로 책이나 다이어리, 그리고 작은 파우치와 지갑을 포함해 기본적인 소지품들은 모두 넉넉하게 수납 가능했고요. 이보다 작은 스몰 사이즈도 출시되었답니다. 스몰 사이즈도 웬만한 소지품은 다 들어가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포멀하고 클래식한 코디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며 간결하지만 한번 보면 또 눈길이 가는 예쁜 디자인이에요. 봄을 맞아 새로운 데일리백 찾으신다면 몽드몽드의 TIME TOTE BAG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 SEHR의 CORDUROY HOBO BAG. 부담없는 가격대에 가볍게 멜 수 있고 컬러가 예뻐서 코디의 포인트도 되는 그런 가방. 봄나들이 갈 때 하나쯤은 필요한 그런 가방입니다. 코듀로이 소재를 사용해 기존 hobo bag보다 탄탄하고 스트랩 두께도 널찍해서 편안하게 착용 가능했어요. 밑면에 보충제는 없지만 모양을 잡아 봉제해 두어 얼추 모양이 잡히고요. 생각지 못한 부분이지만 13인치 노트북까지 알맞게 수납 가능한 크기입니다. 여기에 책도 들어가고 다양한 소지품들 마구마구 넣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 가방이에요. 안쪽엔 두 개로 나뉜 이너 포켓이 있고 오픈 클로징 자석도 붙어 있습니다. 저는 이 코듀로이 핑크 컬러가 마음에 쏙 들었는데 7가지의 other 컬러를 함께 만나볼 수 있고 세르에서는 가볍게 매기 좋은 가방들을 아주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답니다. 봄을 준비하는 딱 지금 시즌 사이트 한번 둘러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브랜드 프루아의 Porto를 소개합니다. 보자마자 캐스터네츠가 떠올랐던 Porto 백. 견고한 바디를 감싸는 매트하고 부드러운 가죽에 매료되어 소장 욕구가 어마어마했던 가방입니다. 꼼꼼하게 스티치가 들어간 단단한 핸드 스트랩, 그 아래에 꽤 많은 디테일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프루아의 음각 로고, 지퍼에 달린 긴 길이의 스트랩도 끝부분에 메탈 장식으로 깔끔하게 마감했고 작은 열쇠를 감싸는 조개 모양의 참도 아주 귀여운 포인트였답니다.
카메라나 책을 들고 나가려면 sub bag이 필요하지만 간단한 외출에 필요한 수정 화장용 파우치와 지갑, 에어팟 정도는 수납 가능해요. 모양이 딱 잡혀 있어서 코디의 귀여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더해줍니다. 세 가지 컬러 중에 프루아의 시그니처 라인을 가장 잘 표현하는 Cognac 컬러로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 MUCU AND EBONY의 FLAN bag입니다. 컬러명을 너무 잘 정했더라고요. 보자마자 toffeenut 라떼가 떠오르는 따뜻한 컬러입니다. 매끈한 건 아닌데 살짝 sheer함이 느껴지는 부드러운 소재도 독특했고요. 앞쪽 스트랩 장식을 더해 closing했을 때 작고 귀여운 복조리 모양을 띈답니다. 크기도 모양도 작고 앙증맞아요. 그래도 일체형 수납 공간이라 작은 파우치와 지갑, 에어팟 정도는 수납이 가능하고요. 스트랩에 솔트레지를 사용해 tote, shoulder, crossbody 가능하지만 저는 가장 짧게 shoulder로 매주는 게 가장 편리했습니다. 따뜻한 색감과 감성이 느껴지는 가방으로 feminine한 원피스와 스커트 코디에 활용해주시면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플랑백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주 튼튼한 보부상백, 이에이에의 미니 shopper백입니다. 미니라는 이름이 붙기엔 조금 어색한 큼지막한 크기의 shopper백인데요. 앞서 소개한 가방들을 전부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수납력이 아주 넉넉합니다. 노트북은 기본, 에어팟 맥스, 두꺼운 책, 큰 사이즈 파우치 모두 쑥쑥 들어가요. 가방에 사용한 원단이 아주 튼튼한 데님이라 안정적으로 착용 가능했습니다. 메인 수납 공간 외 가방 뒤쪽에도 큰 지퍼 포켓이 있고 가방 앞쪽에는 string을 당겨 이 가방만이 가지는 unique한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가방에 사용된 부자재들이 깔끔하고 quality 높다고 느껴졌고 밝은 gray 컬러도 아주 마음에 들었답니다. 저는 daily한 컬러를 골라 소개해드렸는데 청바지가 떠오르는 청색 데님 컬러와 힙한 느낌이 나는 sheer한 소재들로도 만나볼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 한번 둘러보시길 바래요. 이 가방을 멜 때만큼은 짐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 프루아의 크로스백. 진짜 사람을 홀리는 red 컬러 아닌가요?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봄부터 여름까지 코디에 활용하기 참 좋은 red 컬러 미니백이에요. 저는 동일한 디자인의 vegetable 가죽으로 만든 제품을 먼저 소장하고 있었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red 컬러 백은 소가죽으로 만든 제품이에요. 자세히 비교해보니 cow leather로 만든 제품의 가죽의 두께가 훨씬 더 얇고 무게도 훨씬 더 가볍습니다. 둘 다 작고 가벼운 가방이지만 무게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매트하고 부드러운 가죽 느낌을 선호하신다면 cow leather를, 오돌토돌한 텍스처가 돋보이는 느낌을 선호하신다면 vegetable leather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방 디자인 자체도 너무 귀엽지만 open closing 방식이 너무 쉽고 간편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들면 열리고 누르면 쓱 닫히는 신기한 버클이었습니다. 반지갑, 립스틱, 그리고 얇은 팩트 정도 수납이 가능한 크기에 crossbody로 매주면 딱 좋을 길이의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발랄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을 때 매주면 참 좋습니다. 저는 레드 컬러를 적극 추천드리지만 주문 후 생산하는 핸드메이드 제품이라 컬러 선택의 폭이 아주 넓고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도 있는 제품이니 취향에 맞게 선택해 보시길 바래요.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 폴류아의 바토백. 저에게 화이트 컬러 가방은 좀 어려운 영역인데요. 바토백은 수납도 넉넉하고 사용하기 편리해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어로 bateau는 배를 의미하는데 정말 종이를 접어 만든 종이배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고 착용하면 잘 흘러내리지 않는 견고한 스트랩도 마음에 들고요. 품에 착 하고 감기는 느낌이 든달까요? 고급스러운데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습니다. 지퍼로 오픈 클로징하며 널찍한 일체형 수납 공간에 정말 가득 수납할 수 있어요. 캐주얼, 모던, feminine, chic하고 힙한 룩까지 전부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 여러분도 한번 매보시면 만족도가 매우 높을 거예요. 오늘 소개한 제품은 plain 화이트 컬러인데 바토백의 인기가 높았는지 다른 텍스처의 가죽이나 스웨이드, 또 나일론 소재를 활용한 라인도 선보이고 있더라고요. 보다 작은 사이즈인 미니 바토백도 만나볼 수 있으니 휘뚜루마뚜루 데일리백 찾으시는 분들 폴류아 사이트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가방 중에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가방은 무엇일지 궁금해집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취향을 반영해 더 예쁜 제품들 select해 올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저는 데일리안이었습니다.